안녕하세요, 김은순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그립 잡는 거 알려드릴 건데, 보통 그립을 잡으실 때 나만의 기준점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기준점을 만들어 드리고 그립을 잡는 순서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클럽 이렇게 칠 번 아이언을 준비를 했는데요. 클럽 끝에 보시면은 어, 이렇게 클럽 끝부분에 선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요 선 위쪽으로 오른손 엄지 검지를 잡아주시고 요런 모양으로 놔줄게요. 그러면서 왼손, 왼손에 검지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 손가락과 손바닥이 만나는 마디, 여기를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채를 놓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요렇게. 아, 그 다음에 저희가 그립을 잡을 때 헤드가 막 움직이지 않게끔 오른손 엄지 검지로 끝부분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왼손 검지손가락 두 번째 마디, 새끼손가락 손가락과 손바닥이 만나는 마디, 그 다음에 손가락 먼저 잡아주시고 손바닥 살짝 덮어서 가운데 로고 있는 부분보단 엄지손가락이 조금 더 오른쪽으로, 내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실게요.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희가 흔히 잡는 이 오버래핑 그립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살짝 들어서 오른손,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과 손바닥이 만나는 마디, 여기 검지, 중지, 약지 세 손가락 끌 왼손 검지손가락 위에 이렇게 올려주실 거예요. 다음에 손가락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은 왼손 검지와 중지 사이에 얹어주시고, 오른손을 이렇게 하면 홈 파이는 부분이 있죠. 그 부분으로 왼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감싸주실 거예요. 하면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잡는 오버래핑 그립이 됩니다. 아직은 제대로 된 장비가 없어서 수동으로 제가 움직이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잘 보이시나요? 그래서 잡으셨을 때 조금 더 견고한 느낌이 있어야 되고, 손바닥 안쪽에 살짝 어, 틈이라고 할까요? 공간이 좀 있어줘야 되는 게 맞고요.
이런 식으로 딱 왼손 엄지 감싸주시고 툭. 음. 그래서 순서 같은 경우에는 우선 오른손 엄지 검지로 끝에 잡고 왼손 검지 손가락, 새끼손가락 기준점 말씀드린 부분 대각선으로 놓고 손가락 먼저, 그 다음에 살짝 팔 돌아가는 느낌으로 감아주실게요. 오른손 세 손가락 먼저 들어가고 얘네도 손가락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왼손 덮어주시고 마지막에 새끼손가락 얹어주세요. 끝!